자, 공동사업 쪽으로 갈게요. 어, 삼백칠십이 페이지요. 자, 우리 삼백칠십이 페이지 로마자 이 번이죠. 공동사업 얘기입니다. 이, 여기 파트에서 시험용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파트가 공동사업이에요. 이게. 자, 공동사업. 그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나 결손금, 이율결손금 공제는 소개는 해드렸지만 그렇게 까다롭거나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시험에 출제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얘가 조금 더 중요한 출제 빈도로 보면 많은, 좀 그렇다. 자, 공동사업과 관련해 가지고는 일단 큰 틀을 한번 잡아드리고 갈게요. 지금 어, one step, two step으로 나눠보죠. 일단은 일 단계는 공동 사업자가 아니라 장이에요. 장. 장별 소득금액 계산이라는 겁니다. 공동사업장별 소득금액 계산이요. 근데 이걸 공동사업자별로 소득금액을 계산할 거냐, 공동사업장별로 계산을 시킬 거냐 문제인데, 자, 우리 예전에 소득세 시작할 무렵에 이게 여러 명이 이렇게 하는데 돈을 나눠 먹으면 누가 납세의무자예요? 돈을 나눠 먹으면 구성원이죠? 그러니까 이건 돈을 나눠 먹으니까 공동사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납세의무자가 구성원, 공동사업자라는 얘기예요. 돈을 안 나눠 먹어야 단체가 납세의무자였죠? 그러니까 지금 얘가 납세의무자는 아닌데 공동사업자가 납세의무자인데 소득금액은 사업자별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장별로 계산한다는 겁니다. 이게 왜냐면 접대비 기본한도 우리 얼마죠? 중소기업? 삼천육백이죠. 그러면 이거 셋이서 식당을 해볼게요. 돈, 돈 뭐 얼마씩 내가지고. 그러면 세 명이면 사업자별로 이걸 계산하게 되면 한 사람당 삼천육백씩 이렇게 줘야죠. 그죠? 열 명이면 어떻게 해요? 삼십 명이면, 백 명이면. 어? 야, 이렇게 접대비 한도를 너무 많이 줄 수는 없죠. 그러면 사업장은 하나잖아요, 지금. 같이, 여러 명이 같이 해도. 그러면 그냥 삼천육백 줘버리면 끝이죠. 그러니까 이게 과세 형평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사업, 일단 공동사업장에서 발생하는 부분 소득금액은 사업자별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장별로 계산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소득금액이 나와. 그러면 분배를 한다는 거죠.
이제 뿌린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단계는 신고 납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납세의무자는 지금 단체예요. 그러니까 단체 A, 우리가 공동사업장이에요. 공동사업자예요. 공동사업자. 그러니까 각자 동네 세무서 갖다 신고 납부하면 된다는 거예요. 공동사업자 각자가 신고 납부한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자, 이게 큰 골격, 이게 가장 기본인데 가장 중요한 골격이에요. 소득금액은 장별로. 그러나 납세의무자는 공동사업자니까 신고 납부는 각자 공동사업자가 동네 세무서장한테. 자, 이제 그러면 이게 기본 골격이에요.